에녹이 드디어 대중 앞에 다시 등장합니다. 그가 이번에 선택한 무대는 다름 아닌 현역가왕이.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이 그의 모습을 기다리며 기대감을 한껏 부풀린 가운데 에녹은 이번에야말로 우승을 노리며 강렬한 다짐을 안고 무대에 섭니다. 그는 이미 이보영 닮은 꼴 의사라는 별명으로 많은 관심을 받은 인물로 그 미모와 매력뿐만 아니라 탁월한 실력까지 겸비한 다재다능한 스타입니다. 에녹이 보여줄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 그가 펼칠 이야기와 도전의 여정을 따라가 봅시다. 에녹은 그동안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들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해왔습니다. 특히 이보영을 닮은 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죠. 그러나 단순한 외모와 매력만이 아닙니다. 에녹은 자신만의 깊은 음악적 감성과 실력을 겸비한 인물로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항상 압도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재능과 끼는 이전에도 많은 프로그램에서 돋보였지만 현역가왕 이에서야말로 그가 진정한 도전을 펼치며 우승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하며 그의 새로운 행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실 에녹이 현역가왕이 출연을 결심하게 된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의 자신을 뛰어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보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인기와 관심을 얻기 위한 출연이 아닌 진정한 음악적 성장을 위한 무대를 찾고 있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바로 그런 무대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이 무대에서 에녹은 자신의 전부를 내던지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겠다는 굳은 결의를 드러냈습니다. 이미 제작진 사이에서는 에녹이 등장할 때마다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것은 단지 노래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모든 시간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에녹의 이번 출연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기쁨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그가 이보영 닮은 의사라는 별명으로 대중들의 시선을 끌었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번엔 그의 매력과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에녹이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보여줄 준비가 된 것은 단순히 노래 실력이나 외모가 아닙니다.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열정과 진심 어린 퍼포먼스가 이번 무대를 통해 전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무대 뒤에는 에녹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연습에 투자했는지, 얼마나 많은 도전을 마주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이번 무대를 위해 매일 열 시간 이상을 연습에 몰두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가다듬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지칠 법한 고된 연습 속에서도 에녹은 특유의 강한 의지와 열정으로 버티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무대 의상과 연출까지도 세세하게 신경 쓰며 준비한 그의 철저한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그가 이번 경연에 임하는 진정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에녹의 연습 과정은 단순한 노력이 아닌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무대에 오르고자 하는지에 대한 절실함을 나타냅니다. 에녹이 출연하는 현역가왕이는 이제까지와는 또 다른 차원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간 쌓아온 경험과 감정을 모두 표현할 예정입니다. 노래 한 곡에 담긴 그의 감정과 스토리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경연에서 그가 보여줄 감동과 파격적인 무대 장악력을 기대하며 손에 땀을 쥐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번 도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의 노래가 얼마나 깊이 있는 감동을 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무대가 열리기도 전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경연에서 에녹이 마주하게 될 상대들은 모두 만만치 않은 실력자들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증명하기 위해 나선 강력한 경쟁자들이 무대를 가득 메울 것입니다. 그러나 에녹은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오히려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성을 무기로 상대를 압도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드러내며 현역가왕이의 우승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강력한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음악적 감성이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매력을 한껏 발휘하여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의 자리가 아닌 에녹 자신을 더욱 빛내고 성숙하게 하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번 경연을 통해 에녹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음악적 성장에 한 단계 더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오랜 연습 끝에 완성된 무대를 통해 대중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역가왕이를 통해 에녹이 보여줄 새로운 매력과 실력은 단순히 노래 한 곡을 넘어선 그의 인생을 녹여낸 깊이 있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녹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성공을 기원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올가을 그는 다시 한번 전국을 푸른 파도로 물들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 에녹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매력을 가을 행사에서 쏟아내며 매 무대마다 관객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다. 에녹의 무대는 그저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마치 하나의 웅장한 공연 예술 작품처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지고 마치 환상 속 주인공과 같은 감동을 선사한다. 에녹이 펼치는 무대는 이 시대의 가을을 대표하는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관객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완벽히 충족시킨다. 노래는 기본이고 그만의 화려한 춤사위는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낸다. 춤과 노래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에녹의 무대는 브로드웨이도 울고 갈 만큼 화려하고 파워풀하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모든 움직임을 지켜보며 그와 함께 숨 쉬고 느끼는 듯한 몰입감을 느낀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감동의 결정체로 특히 그의 싱싱싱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긴다. 브로드웨이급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함께 에녹만의 섹시함이 결합된 이 무대는 뜨거운 열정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다. 에녹의 다재다능함은 그를 단순히 가수나 배우로 분류하기 어렵게 만든다.
그는 그 어떤 장르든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올라운더 아티스트로서 무대에서만이 아니라 방송에서도 그가 가진 모든 매력을 아낌없이 발산한다. 최근 엠비엔 한일 톱텐쇼를 통해서도 그가 보여준 활약은 그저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니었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와 탁월한 연기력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특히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에녹은 모든 프로그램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발휘하며 그가 출연하는 순간마다 시청률을 장악하고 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무대의 공기가 바뀌는 것처럼 에녹의 가을은 특별한 매력으로 물들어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의 조합이 아닌 고유의 감성으로 채워진 예술의 경지에 가깝다. 그는 언제나 관객의 기대를 넘어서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의 환호와 찬사를 한 몸에 받는다. 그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와 감동은 단순히 공연으로 설명하기엔 부족하다. 그의 무대는 하나의 축제이며 예술적 표현의 정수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경탄을 금치 못하며 그의 모든 움직임에 열광하게 된다. 뮤지컬 사이 찬미와 마타하리에서 그는 주연을 맡으며 그 진가를 한껏 발휘하고 있다. 에녹의 뮤지컬 연기는 그저 대사를 외우고 노래를 부르는 수준을 넘어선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감정 표현은 현실을 넘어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에녹은 연기와 노래를 하나로 융합시켜 그만의 독특한 무대를 선보인다. 특히 사이 찬미에서는 관객들이 숨죽이고 그의 연기를 바라보게 만드는 마법 같은 순간들을 창조해내며 공연장 안은 그의 진심 어린 연기로 가득 찬다. 뮤지컬 마타하리에서는 남자 주인공 아르망 역으로 캐스팅된 에녹이 또 어떤 매력을 발산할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그는 한 번 무대에 서면 그곳은 더 이상 평범한 공연장이 아니다. 에녹의 등장만으로도 그 무대는 한편의 전설이 되며 그가 부르는 노래 한 소절마다 관객의 마음을 뒤흔든다. 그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의 황제이며 그의 존재 자체가 그 무대의 가치를 한층 더 높이는 역할을 한다.
에녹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그 누구도 잊을 수 없는 감동을 간직하며 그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게 된다. 에녹이 출연하는 행사에서는 남다른 분위기가 형성된다. 그는 단순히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그만의 매력으로 모든 이들에게 행복을 선사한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품격 있는 멘트는 특히 여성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와의 추억을 평생 간직하고 싶어하는 팬들이 줄을 잇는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남성 팬들마저 감동시키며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가슴 깊이 울림을 선사한다. 에녹은 그저 하나의 아이돌이 아닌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동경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 그 존재감을 빛내고 있다. 에녹의 싱싱싱 무대에서는 그의 진정한 매력이 폭발한다. 관객을 압도하는 탭댄스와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한편의 쇼처럼 화려하고 동시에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섬세한 디테일로 가득 차있다. 이 무대에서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보는 이들의 삶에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 경험으로 남는다. 완벽하게 연출된 탭댄스와 가슴 깊이 울리는 노래는 마치 브로드웨이 무대에 온 듯한 감동을 전하며 관객들은 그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 여운을 잊지 못해 한다. 이처럼 에녹의 무대는 마치 축제와도 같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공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며 마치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또 다른 세계로 떠나는 여행을 경험하며 그의 퍼포먼스 속에서 희망과 열정을 되새기게 된다. 에녹은 언제나 관객들에게 그 이상의 무언가를 선사하고 그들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남기는 예술가로서 그의 이름을 각인시키고 있다. 올해 시월부터 이어지는 가을 행사에서 에녹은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그가 참석하는 행사마다 팬들의 환호성이 끊이지 않고 있다. 그는 단순히 공연을 하기 위해 무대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 무대에서 관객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과 하나 되는 순간을 만든다. 그의 무대 매너와 눈빛, 그리고 가슴을 울리는 멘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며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고스란히 전달된다.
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의 깊은 소통의 장을 마련하며 에녹만의 특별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에녹의 활동 반경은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감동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그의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한국과 일본을 잇는 엠비엔 한일 토텐쇼를 통해 그는 양국 팬들의 사랑을 동시에 받고 있으며 특히 일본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는 그저 한정된 팬층이 아닌 전 세계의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올라운더 아티스트로서의 에녹의 진가는 가을과 함께 더욱 빛나고 있다.